안녕하세요, 진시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organizer는 바로 클랭크입니다. 클랭크는 확장이 많이 나왔죠? 뭐 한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4개? 4개인가 5개 정도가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박스에 동봉되어서 나오는 확장 2개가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뭐 일반적으로 뭐 이제 플라스틱 그 뭐라 그러죠? 플라스틱 포장이 돼 갖고 나오는 확장 2개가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뭐 그중 하나가 대표적인 게 이제 실크 앤 골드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거미가 돼갖고 뭐 드워프가 돼갖고 어떻게 하는 그런 컨텐츠죠. 근데 애석하게도 저는 그쪽 이제 그런 확장은 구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뭐 확장이 더 있으면 좋긴 한데 또 보관하는 그런 문제도 좀 있었고, 박스가 없다는 것 자체가 좀 그렇게 메리트가 이렇게 있어 오지도 않고, 무엇보다 한글화하는 자료를 다시 한글화를 해야 한다는 게 좀 그랬어요. 그 이제 당시 그 게임들이 이제 막 이제 국내 물량이 풀릴 당시에 상황이 이제 곧 클랭크 한글판이 나올 거다라고 했을 때였기 때문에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프린트를 한 룰북입니다. 이제 간단하게 꺼내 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맵은 저는 이제 딱 저주 확장, 파라오의 저주까지의 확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물맵, 저주맵, 일반 맵 이렇게 세 개의 맵을 보관할 수 있는 확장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구분을 해서 쓰는 이제 몬스터랑 용병, 탐사, 비밀의 고서, 이제 이렇게 이런 노란 카드들을 기본으로 쓰는데, 한 덱으로 뭉쳐 쓰는데, 한 덱으로 뭉쳐서 보관을 하는데, 이제 좀 편리하게 이게 뒤에 이제 이렇게 몬스터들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몬스터들로 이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플레이시 덱을 만들기에 쓰는 일반적인 이제 파란 띠 카드죠. 저는 그냥 일반 카드라고 불렀는데, 이 카드들도 확장이 구분 없이 다 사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좀 카드 구분을 주면서 쓰기에는 확장 좀 편의성이 좀 떨어지고 세팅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저는 한 번에 이렇게 이 모든 덱을 한 번에 묶었습니다. 한글, 이제 이게 제가 한글화를 한 카드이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한글화를 한 카드이기 때문에 일반 한글화, 이제 정식 한글판으로 나온 카드보다 좀 덱이 두꺼워요. 카드 두께가 좀 미세하게 두꺼워집니다. 0.2mm 정도 두꺼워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다소 빳빳하게 들어가는 편인데, 여기서는 이렇게 다소 빳빳하게 들어가는 편인데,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보관을 하고요. 이렇게 살짝 이제 비스듬히 눕혀서 놓고 보관하는데 조금 빳빳하게 들어가는데, 만약에 한글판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조금 이제 공간이 좀 많이 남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확장들도 한글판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구매를 해서 좀 업그레이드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한글판이 여기 뒷부분이 이제 클랭크라고 써있는 부분까지도 한글로 써져 있기 때문에 좀 아쉬워하시던 분들이 많았죠. 예. 저도 좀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이 하나 이제 시작하는 덱 구성은 이제 10장씩 이렇게 묶어놓은 보관하는 이제 칸막이를 만들어 놨습니다. 원래 이거는 이제 뭐 좀 다르게 보관하고 막 그랬었는데 효율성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것도 확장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좀 업그레이드한 방식이고요. 간단하게 여기 이거는 이제 개인 마커랑 뭐 이런 것들, 개인 미플이랑 이제 개인 큐브, 철카닥이라고 하죠. 클랭크가 있는 큐브입니다. 이제 굳이 이 개인판은 좀 카운팅하기도 쉽고 그러기 위해서 좀 만들었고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숫자가 써 있습니다. 이렇게 큐브 밑에, 큐브 보관하는 칸 밑에 숫자를 각인시켜놔서 각인 처리를 해서 이제 몇 개가 빠졌는지, 이게 몇 번째 건인지 쉽게 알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이게 이제 높이 조절이 좀 맵을 3개나 넣어, 한 박스에 넣어서 보관해야 되다 보니까 높이 좀 제약이 있어서 약간 조금 살짝 복잡한 방식으로 이렇게 미플을 보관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도 그대로예요. 예. 크게 흔들리는 거 없습니다. 보이시죠? 예, 크게 보이시는 흔들리는 점 없습니다. 단점이라면은 큐브를 좀 가지런히 넣어야지 잘 닫히고, 또 이제 이게 이 구조상, 이 슬라이드 형식 뚜껑이 구조상 이 부분이 좀 취약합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힘을 지탱을 받기 힘들기 때문에 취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사용하시다가 파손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organizer도 보드라이프에 이렇게 있는 organizer인데요. 이미 예전에 제가 한번 제작했던 organizer죠. 예. 그래서 도면이 당연히 공개되어 있고 하는데, 이제 제작할 때 이렇게 여기 홈 크기와 여기 홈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길이가 이제 다르기 때문에 여기 홈 보시면 이제 여기 홈 크기와 여기 홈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좀 구분을 하시면서 조립을 하셔야 한다는 거, 그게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소개시켜줬던 스플렌더에 비하면은 한 1.5배 정도 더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이제 그때는 별 1개 반을 드렸다면은 스플렌더는 같은 경우는 별 1개 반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별 2개 정도는 줄 수 있는 난이도예요. 이거는 이제 주머니, 용큐브 주머니죠. 이거를 놓고 여기 안에 큐브들이 있습니다. 용큐브들을 보시면 여기 안에 놓고 보관을 하고요. 이제 큐브와 용큐브와 같이 보관을 해서 여기다 이제 보관합니다. 사실 이렇게 굳이 다르게 보관할 수도 있었는데 좀 공간이 남기에 이거를 좀 채울 겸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 잠깐 좀 꺼내기 불편하니까 잠깐 여기다 두고요. 그 다음 보여드릴 거는 mastery 토큰 보관함 플러스 원숭이 토큰, 원숭이 우상 토큰 보관함입니다. 근데 좀 빨리 세팅하기 위해서 빨리 꺼냈다 쓸 수 있게, 또 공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테포마 브로큰 토큰 organizer 보면은 이제 특수 타일들 보관하는 방식으로 이제 거기서 아이디어를 착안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유물 보관함이고요. 똑같습니다. 똑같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만들었고요.
생각보다 이제 좀 비슷한 파츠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서 만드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켓 보이시나요? 이제 마켓이라고 써져 있죠. 예, 양각을 만드는데 그때 한창 좀 이거를 설계할 때 한창 이제 각인으로 멋을 내고 있는데 맛이 들려서 보시면 이제 다 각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칸마다. 그리고 토큰을 꺼내기 쉽게 이렇게 경사가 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레이어를 줘서 보이시죠? 레이어 지어져 있는 거. 예, 이 부분에 레이어를 줘서 토큰이 이제 경사가 자동으로 져지게끔, 한쪽이 떠지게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꺼내기면 됐고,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면은 충분하다 싶어서 이 정도 크기로 맞춰서 했습니다. 아이디어는 이렇게 마켓 타일 같이 놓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이제 용 마커, 이제 확장해서 추가된 용 마커, 그리고 이제 저주 미라, 파라오의 저주, 미라의 저주, 그래서 사용하는 미라, 이 친구 참 쏠쏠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보시면 이제 시크릿이 적혀 있는데 작은 토큰들을 모아두는 공간입니다. 예, 작은 토큰들은 가지런히 정리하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이거는 큰 토큰 보시죠? 이거는 큰 토큰 가지런히 정리하게끔 됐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밑에서 뺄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높이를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공간이 많아져서 이렇게 눌러줘야지 좀 효과가 있습니다. 예. 최대한 안 보고 섞어서, 최대한 이제 세팅하는 사람이 안 보고 세팅을 할 수 있게, 세팅하는 사람도 플레이어잖아요, 결국은. 그렇게 됐고, 이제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주 토큰들이 이렇게 있는 공간입니다. 이게 높이의 제약을 이제 공간의 제약을 받다 보니까 애석하게도 이제 여기에 뚜껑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 이제 이거 두 개를 같이 이제 저주 관련 component니까 이걸 같이 이렇게 놓고 싶었는데 주사위에 이제 높이 때문에 뚜껑을 같은 높이에 맞출 수가 없어서 부득이하게 주사위 놓는 곳에는 뚜껑을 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이제 이렇게 세워서, 이런 식으로 세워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마지막 component는 보시다시피 이제 코인 보관함입니다. 이것도 세워서 보관하게 되는데, 뚜껑을 이제 슬라이드 형식으로 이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슬라이드 형식으로 만들어서 좀 뚜껑을 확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이제 길어져 가지고 부셔지더라고요. 여기에 힘을 못 받아서. 그래서 이거는 좀 그래도 좀 사용하는데 튼튼하게 해야겠다 싶어서 이런 뚜껑 모양을 만들게 됐고요. 좀 원래 클랭크 토큰은 종이 토큰이기 때문에, 종이 코인이기 때문에 이게 뭐 뚜껑이 열리거나 뭐 쏟아지거나 뭐 잘 그럴 염려가 별로 없거든요. 그럴 염려 없는데 이제 우리민트 코인이죠. 예. 우리민트 코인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좀 이 오거나이저 같은 경우는 좀 세팅의 스피드함? 이거를 목적성에 주다 보니까 좀 비슷한 세팅들에 가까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토큰들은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마지막에 놓습니다. 비슷한 세팅에 맞춰서 놔야 되고, 이제 설계하기가 그랬습니다. 마지막에 다시 이렇게 놓고 rulebook, 이게 이제 좀 본판에 가까운 새컨한 rulebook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이죠. 예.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놓고 다시 뚜껑을 닫으면 끝. 이제 별다른 유격이 크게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유격이 크게 없죠. 예, 유격이 크게 없고 볼록 튀어나오는 부분도 없기 때문에 꽤나 만족스럽고 또 반응도 괜찮았던 organizer였습니다. 이 organizer의 가장 큰 단점은 이제 두 개의 확장과 본판을 한꺼번에 보관을 하고, 또 이제 맵이, 클랭크는 맵이 큰 게 단점인 것 같아요. 그 큰 맵을 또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한데, 하여튼 그 큰 맵을 세 장이나 세 개나 같이 보관을 하다 보니까 무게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제 어디 들고 다니기 힘들어요, 솔직히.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들고 이렇게 흔드는데 이거 뭐 3대 500 치시는 분들 이거 이제 갖고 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